눕는 순간부터 심쿵한다는 침대계의 God of God, 호텔 침대. 평범한 침대도 호텔 침대로 레벨업하는 고퀄 팁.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스텝 1. 먼저 침대 곳곳에 숨어있는 어젯밤의 흔적들은 침대 밖으로 아웃. 다음으로 이불, 베개, 시트를 모두 치워 침대 위를 깨끗하게 비워주세요. 스텝 2. 속살이 드러난 수줍은 침대 body에 매트리스 커버를 덮어 씌웁니다. 밴드형 커버의 경우 먼저 대각선으로 씌워준 후 나머지 모서리들을 씌워주면 더 편하게 씌울 수 있어요. 스텝 3. 호텔 침대의 생명은 각. 침대 위에 시트를 덮은 다음 모서리마다 엣지를 잡아 접어주세요. 코너 부분을 삼각형 모양으로 밀어 넣어 접으면 더욱 단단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스텝 4. 이제 이불을 살포시 덮어준 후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때 이불의 윗부분을 살짝 밖으로 접어주면 호텔 스멜 물씬 풍기는 고품격 연출이 가능하다는 사실. 스텝 5. 베개를 침대 위로 올려주고 침구의 주름을 매끈하게 펴주면 5성급 호텔 부럽지 않은 침대 완성! 오늘의 초간단 팁으로 당신의 취향을 저격하는 판타스틱한 침실을 연출해보세요.